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정산관리라고 하는데 주로 어떤 것을 학습하게 되나요?
오늘의 학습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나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번 시간에는 제일 먼저 정산 프로세스의 주요 사항을 알아본 후에 정산 관리를 함께 해볼 텐데요. 정산을 위한 중간 점검, 정산 신청, 정산 실행, 그리고 정산 완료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끝으로 이자 내역이나 부가세 등록 현황을 조회하는 방법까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여러분은 정산 프로세스의 단계별 주요 사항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산을 위한 중간 점검, 정산 신청, 정산, 정산 완료의 절차를 이지바로 시스템에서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자 내역 및 부가세 등록 현황 조회 방법을 알고 이를 이지바로 시스템에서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정산 프로세스의 주요 사항.
자, 정산을 제대로 하기 위해 정산 프로세스의 주요 사항에 대해 먼저 확인하고 갑시다.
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시작해보죠. 정산은 다음과 같이 주로 일곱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이 중에서 이지바로 시스템에서 이루어지는 절차와 이지원 시스템에서 이루어지는 절차로 구분해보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중간 점검은 차분기 두 번째 월에 이루어지는데 이후의 순서대로 알아보겠지만 중간 점검이 끝나면 본격적으로 정산 신청을 합니다. 과제가 종료되면 연구기관에서 회계법인으로 정산을 신청합니다. 이때 법인 공인인증서 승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위탁 정산기관에서 온라인 정산을 하고 건별로 소명 등록하면 정산이 이루어지게 되죠. 위탁 정산기관에서 회계법인의 건별 소명 처리와 과제 정산을 완료한 후에 전담기관 피엠에스에서 이의 신청을 하는데 이의 신청이 인정되면 회계법인으로, 이의 신청이 불인정되면 정산 단계로 다시 이동합니다. 이의 신청이 인정된 건에 대해 전담기관 정산 완료가 되며 잔액 및 불인정 금액 반납이나 민간 부담금 이자 환불 등의 절차를 거쳐 정산이 확정됩니다. 이제 연구기관 관리자 아이디로 접속하여 기관정보관리로 들어가 봅시다. 여기에서 연구기관 관련 규정을 찾아볼 수 있어요.
아, 여기서 여비나 회의비 등의 규정을 찾아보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또한 연구기관의 규정을 추가하거나 규정 분류별로 검색하여 업로드된 규정을 조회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중간 점검.
정산 전에 무엇을 해야 한다고 했죠?
중간 점검이요.
맞습니다. 그 중간 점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중간 점검은 정산관리 메뉴에서 선택하는데 정산 목록에서 과제를 선택한 후 중간 메뉴 중 중간 점검을 선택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중간 점검은 다음 분기 두 번째 달, 그러니까 이월, 오월, 팔월, 십일월에 이루어집니다. 그 절차는 다음과 같은데요. 위탁 정산기관은 중간 점검 의견을 등록하고 연구기관에 메일을 발송하여 중간 점검 보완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연구기관은 요청 들어온 보완을 실시합니다. 연구기관은 건별로 보완을 실시하며 미흡을 선택할 경우 보완 여부는 Y로 표시됩니다. 끝으로 결과를 저장하고 위탁 정산기관은 중간 점검의 결과를 확정하는 메일을 연구기관의 메일로 발송하면 중간 점검이 마무리됩니다.
정산 신청.
연구기관이 정산을 신청하는 절차는 정산관리 메뉴를 선택하고 정산 목록에서 과제를 선택합니다. 제시된 중간 메뉴에서 정산 서류 제출을 선택합니다. 먼저 양식별로 출력 버튼을 클릭하고 각 양식을 저장합니다. 이때 비목별 내역서는 입력 항목이 없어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그리고 나서 정산 신청 버튼을 클릭하면 법인 공인인증서를 거쳐 승인하고 정산 신청 일자가 자동으로 입력되면서 신청이 완료됩니다. 정산 신청 시 체크 기준에 대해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기준 미충족 시 정산 신청이 불가하기 때문입니다.
정산 중,
위탁정산기관의 배정이 잘못되었을 경우 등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변경할 정산회계법인을 지정한 후 정산회계법인 변경 버튼을 눌러서 변경하시면 됩니다. 정산회계 담당자 변경이 있는 경우 변경된 담당자의 정보를 정확히 기재해 주어야 합니다. 정산회계 담당자 변경 버튼을 누르면 정산회계 담당자 수정 화면에서 변경된 담당자의 이름, 연락처, 이메일 등을 수정한 후 저장하면 됩니다. 정산 신청 이후에 정산 중 메뉴에서 정산 접수를 하게 되는데요. 정산 접수 버튼을 클릭하면 정산 서류 접수일이 오늘 날짜로 등록됩니다. 날짜를 확인한 후 접수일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위탁정산기관의 온라인 정산 선택 시 예실 대비표가 보여지는데요. 여기에서 비목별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세목을 선택하면 이 선택한 비세목의 세무 비목별 내역서가 팝업으로 보여지고 본 화면은 온라인 정산으로 전환됩니다. 여기에서 집행건의 고유번호를 확인할 수 있고 연구기관 온라인 정산 선택을 하면 온라인 정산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위탁 정산기관의 온라인 정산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정산 결과를 등록하는데 여기에서 인정과 불인정, 부분 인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여 소명 자료를 요청하게 됩니다. 소명 상태가 소명 완료가 되면 저장을 하고 정산을 완료합니다. 연구기관은 정산 결과 중에서 불인정이나 부분인정에 대하여 보완을 하고 소명을 접수합니다. 소명자료 접수를 클릭하여 소명을 완료합니다. 정산 중에 위탁정산기관이 꼭 체크해야 할 항목에 대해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군요. 이 영역은 정산 공통 데이터들을 보여줍니다. 이 창에서는 세 세목별 결의 및 집행정보를 보여주는데요. 사용 용도별 등록 정보나 엔티아이에스 번호 등 건별로 결의 집행된 등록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창에서는 건별로 등록한 첨부 서류, 즉 정산 증빙 서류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영역은 날짜를 검증하고 중간 점검 항목을 참조할지 여부를 선택하는 영역입니다. 이 연구기관 규정 버튼은 앞에서 보았다시피 국내외 여비 관련 규정이나 회의비, 전문가 활용비 등의 연구기관의 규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버튼들은 선택건에 대한 정산 결과를 일괄 등록할 때 사용합니다.
이 버튼들은 소명을 실시할 때 사용하는 버튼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위탁정산기관의 소명자료를 요청하거나 연구기관의 소명자료를 접수, 다시 위탁정산기관의 소명이 완료되었음을 확인할 때 사용합니다. 이 정산 완료 버튼은 사업비 사용 실적 보고서의 검토 결과 가상계좌 잔액을 확정하는 기능을 합니다.
정산 완료.
이제 정산이 완료되었으니 위탁정산기관이 전담기관에 제출하는 서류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산이 완료되었다고 해서 끝난 것이 아니군요.
정산을 완료했다면 마무리를 깔끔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정산 완료 후 다음과 같은 서류들을 전담기관에 제출하여야 하는데요. 제출 후 피엠에스에서 정산 확정을 하면 완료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연구기관이 소명 인정 여부 등과 같은 부분에서 이의가 발생할 경우 어떻게 하나요?
연구기관은 불인정액 세부 내역에서 소명 인정 여부 확인 후 전담기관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으며 전담기관은 이의 신청 절차를 운영하여 이를 수용하죠.
이자 및 부가세 조회.
일자별, 가상계좌별 이자 내역 조회를 통해 분기별 발생되는 이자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자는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분기별로 발생하는 것을 참고하세요. 카드 청구 내역에서 부가세 부분을 보면 카드 부가세 등록 및 환입용 가상계좌 입금 처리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처리 완료 단계일 때만 정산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정산 완료까지 해봤으니 정산하는데 문제없겠죠?
네, 정산의 절차뿐만 아니라 이자 및 부가세까지 잘 알았습니다.